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드디어 이 최초의 과학자 갈릴레오 갈릴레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 갈릴레오는 천오백육십사 년부터 천육백사십이 년, 그러니까 어, 이 곧 이제 갈릴레오가 이 돌아가시면 뉴턴이 태어나는 그런 어떤 이제 과도기적, 근대 과학의 과도기적, 그러니까 중간 역할, 아니면 어, 오래된 옛날 과거의 과학을 새로운 현대, 현대 과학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이 뉴턴의 시대를 열기 위한 준비를 하는 아주 중요한 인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갈릴레오를 우리는 이 최초의 과학자, 최초의 과학자라고 합니다. 왜 갈릴레오가 최초의 과학자일까요? 앞에서 우리가 공부한 많은 과학자들이 있었지만 이 갈릴레오를 최초의 과학자라고 하는 까닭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과학이라고 하면 과연 어떤 게 과학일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과학. 이 과학이라는 것은 자연의 이치를 알아내는 것, 자연의 이치를 밝혀내는 것이 이 과학인데, 이 과학을 연구하는 게 과학자죠. 그러면 이 과학을 연구하는 과학자가 할 일은 가설을 세우는 거예요. 가설. 가설 알죠? 아, 저게 저렇게 왜 저런 현상이 생겼을까? 아, 저것은 이렇, 이렇게 해서 저렇게 저렇게 되었을 것이다. 추측하는 거예요. 예상하기. 어, 어. 이렇게 예상을 한 다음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할 것 같다, 이렇게 예상을 한 다음 이 가설을 자기가 생각한 예상이 맞는지 맞지 않는지를 알아봐야 되겠죠. 맞는지 맞지 않는지를 알아보는 걸 우리는 가설을 검증한다. 이렇게. 어떻게 검증하는 겁니까? 탐구를 통해서. 탐구를 통해서 검증한다. 그러니까 이 갈릴레오가, 아, 이게 뭐 예를 들면 곧 공부하게 될 거죠. 무거운 물체가 가벼운 물체가 어느 것이 먼저 떨어질까?
하, 아니야. 그래. 무거운 물체와 가벼운 물체는 동시에 떨어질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면서 그 자기의 예상, 가설이 맞나 맞지 않나를 검증하는 실험을 체계적으로 시작한 인물이 바로 이 갈릴레오 갈릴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많은 업적이 있죠. 대표적인 업적이 망원경. 어, 어, 자기가 발명한 건 아니에요. 더욱 그 성능이 좋도록 개량한 겁니다. 이 네덜란드의 안경학자 리퍼세이가 이 망원경을 최초로 발명을 했는데, 이 갈릴레오는 그 망원경을 좀 더 성능이 좋도록 개량을 한 다음 어, 별을 관찰하기 시작했죠. 행성들을 관찰하기 시작했죠. 하늘에 있는 모든 것들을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어, 곧 이야기는 지동설, 천동설이 아니라 지동설이 맞다는 것을 주장하게 되는 거죠. 그 유명한 이야기 있죠. 그래도 지구는 돈다. 종교재판 이후에 어, 그런 이야기들은 또 차츰 알아보기로 하고요. 그래서 이 갈릴레오는 음, 갈릴레이, 갈릴레오 뭐 부르는 명칭도 그렇긴 한데, 이 보세요. 갈릴레오, 갈릴레오, 갈릴레이. 요 앞에가 요게 이름입니다. 이름. 갈릴레이 집안의 갈릴레오다. 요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어, 대표적인 주장으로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어, 낙하운동, 곧 앞으로 공부할 낙하운동, 낙하운동, 그 다음에 지동설, 그 다음에 이 뉴턴의 운동의 세 가지 법칙이 있습니다. 뉴턴의 운동의 세 가지 법칙, 관성의 법칙, 가속도의 법칙, 작용 반작의 법칙. 이 기반을 이 갈릴레이가, 갈릴레오가 기반을 닦아줬어요. 그리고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상, 상대성 운동, 상대성 이론, 이 기초도 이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다 닦아줬습니다. 이 갈릴레오 갈릴레이 연구 위에서 누가 탄생하느냐? 뉴턴이 탄생을 하게 되는 거죠. 네. 자, 어, 그럼 이제 오늘 공부할 어, 또 계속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고, 어, 갈릴레오의 첫 번째 이야기인 이 낙하 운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이 유명한 곳이죠. 이 기울어진 탑이 이게 뭔가요? 네, 이게 피사 탑입니다. 기울어져 있죠. 좀 중심에서 이렇게 기울어져 있습니다. 기울어졌는데도 쓰러지지 않는 뭐 연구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지금은 계속 기울어져서 이탈리아 정부에서 여기 기울, 더 이상 어, 기울어지지 않도록 밑에 많은 장치들을 하고 있다는 거죠. 요것도 한번 재밌게 알아보면 좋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쿠오모 성당입니다. 성당. 이 성당에서 갈릴레이, 갈릴레오는 뭘 알아냈나요? 진자 운동입니다. 진자 운동. 어, 어, 땡, 딱, 땡, 딱. 그네 있죠, 그네. 어, 어, 그네. 진자는 추가 달린 요 운동을 갈릴레오가 어, 알아냈다. 요것도 이제 공부해야 될 건데. 요 이제 뭡니까? 지동설. 자, 요 세 가지를 중심으로 우리는 갈릴레오가 연구한 것들을 하나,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오늘은 음, 어, 이 낙하 운동이죠. 낙하 운동. 자, 무거운 것이 먼저 떨어질까요? 가벼운 것이 먼저 떨어질까요? 당시의 생각. 이 갈릴레오가 이 무거운 것과 가벼운 것에 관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이 당시의 생각은 무거운 것이 먼저 떨어진다는 게 그 당시의 생각이었어요. 누구의 생각이었을까요? 그 유명한 아리스토텔레스. 오, 진짜 이 아리스토텔레스는 대단한 분입니다. 이 아리스토텔레스가 주장한 이 무거운 것이 먼저 떨어진다, 이 생각이 당시의 생각이었어요. 하지만 이 갈릴레오는, 갈릴레오 실험이 나오죠. 갈릴레오는 이 피사탑에서 직접 무거운 공과 가벼운 공을 떨어뜨리니까 어떻게 되더라? 동시에 떨어지더라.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 그래요. 그죠? 많은 사람들이 구경을 했습니다. 어? 어. 어, 이때까지 사람들은 어, 무거운 것이 당연히 먼저 떨어지지 하고 생각했는데 이 피사의 사탑에 올라갔어요. 누가 올라갔습니까? 갈릴레오가 <laughs> 올라갔을까요? 갈릴레오 조수가 올라갔을까요? 근데 정말 이 실험이 이루어졌을까요? 음, 뭐 거기에 대한 자세한 <laughs> 내용들은 여러 가지 재밌는 이야기들이 있어서 어쨌든 결론은 이 무거운 것과 가벼운 것은 동시에 떨어진다.
자, 그래서 이번 주, 이번 공부는 그러면 이 무거운 것과 가벼운 것이 동시에 떨어진다면 왜 동시에 떨어질까? 여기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공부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